죽도록 일하고 왔으니까 어울리는 맥주 같아요. 조화로워요. 그냥 한번 해먹어보세요. 조화로워. 맥주 안주 딱이야.
바나나 또띠아 말이? 뭐 그런 간단한 맥주안주 만들어 먹을 거예요. 남은 또띠아 또 처리해야죠. 프라이팬에 살짝 데워요. 또띠아 두 장하고 바나나 두 개 사용할 건데 만들어 놓고 보면 양이 꽤 많아요. 구운 또띠아 두 장을 겹쳐놓고 가위로 반 잘라줬어요. 잘 익은 바나나 껍질을 벗겨요. 좀 골았네요. 반 잘라서 사용해요. 바나나가 휘어 있어서 반 자르는 게 편해요. 그래서 또띠아도 반으로 잘랐어요. 자른 또띠아를 놓고 땅콩잼, 땅콩잼을 잘 펴발라주세요.
한 맛이.
바나나를 올려주고요. 하나 빠뜨렸어요. 이상하게 돼버렸네. 슬라이스 치즈를 먼저 얹어줘야 해요. 그리고 바나나를 올려줘요. 이걸 김밥 말듯이 말아주면 돼요.
말아주면 돼요.
간단하죠? 이번에는 똑같이 반복하는데 이번엔 순서 맞았네. 조금 달게 먹으려면 올리고당을 좀 뿌려주면 돼요. 똑같이 김밥처럼 말아주고요. 땅콩잼이 바나나랑 어울린다고? 의문이 들잖아요. 저는 전혀 상상이 안 갔거든요. 바나나에다가 땅콩잼을 발라서 먹어봤어요. 이게 진짜 맛있나?
땅콩잼하고 바나나하고 의외로 잘 어울려요. 조화로워요. 그냥 한번 해먹어보세요. 조화로워. 맥주 안주 딱이야.
오늘 술은요, 광부의 노래. 이것도 이름이 이상하죠? 천구백육십삼 년 독일로 떠나던 그해 이역만리 타향 더 나은 내일을 꿈꾸던 그들의 치열함을 담아 오늘을 사는 그대 청춘들에게 바치는 노래. 이거 우리나라 어려웠을 때 독일로 외화벌이 나갔던 걸 컨셉으로 만들었나봐요.
죽도록 일하고 왔으니까 어울리는 맥주 같아요. 색깔이 흑맥주네. 아, 씁쓸한 인생 같네요. 흑맥주네.
오, 제대로 흑맥주 맛인데? 잘 만들었어. 되게 고소한 맛도 나고 이거 먹어보면은 음, 이거랑도 잘 어울려요.
들고 먹어도 되고 이렇게 썰어서 먹어도 돼요. 썰어서 영화 보러 갈게요. 달콤 고소하니까 그런 영화 봐야죠. 오늘 소개할 영화는 우리가 익히 아는 소재로 만든 거예요. 아동용 애니메이션 같지만 어른을 위한 동화죠. 넷플릭스에서 인기인 피노키오, 천재 감독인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 작품이에요.
I want to tell you a story.
이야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전개를 따라가요.
It's a story you may think you know, but <laughs> you don't.
하지만 영상은 기예르모 델토로답게 약간은 기괴한 모습이 보이죠.
Over there! What is that?
요즘 애니답지 않게 동작이 끊어지듯한 건 이 영화가 쓰리디 그래픽으로 만든 영화가 아니라 인형을 단계적으로 움직여 만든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이라 그래요.
Enough of this nonsense.
Stop that! Don't hurt him anymore!
You may have no strength, but I control you.
스토리 전개가 우리가 아는 동화랑 비슷해서 익숙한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Please bring him back to me.
하지만 지루하지 않고 결과도 차이가 있죠.
The wooden boy with the borrowed soul. While you may have eternal life, your loved ones, they do not.
기예르모 델토로다운 결말.
You never know how long you have with someone until they're gone.
어른들에게 뭔가를 생각하게 만들죠.
Life is such a wonderful gift.
참 멋진 영화고요. 넷플릭스 추천 영화 피노키오입니다. 기예르모 델토로의 피노키오.